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사진 저희 많이 많이 찍어주시는데요. 사진들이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SNS 많이 하시죠?
네.
네, 그 SNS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각종 해시태그 샵 사내연애보고서 샵 연극 사연보 이렇게 올려주시면 저희 배우들이 직접 찾아가서 좋아요를 눌러드립니다. 그리고 각종 예매처 인터파크 네이버 각종 예매처에 별점 5개와 좋은 후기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 푸짐한 선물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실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배우들과 함께하는 포토타임이 있습니다. 저희 배우들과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자리 잠깐 기다렸다가 사진 찍고 퇴장하시면 되고요. 아니다. 너네 따위와 사진 찍고 싶지 않다. 나 빨리 집에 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물구나무 서서 퇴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사진 세 방향으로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왼쪽 먼저, 왼쪽, 오른쪽, 가운데. 와, 이렇게 사진 찍고 노니까 이렇게 파티하는 것 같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저 옥상에서 파티하는 거 너무 좋잖아요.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하셨어요? 네?
어? 아, 뭐 이렇게, 아, 봐, 여기 노을 이쁘잖아, 그치?
어머 그러게요. 막 노을이 막 천일된 커플 같고 막 그래요.
김대리, 그 창고에서 와인 좀 갖다 줘요. 저 캐비어 가져올게요.
알겠습니다.